여러분, 바로 오늘 포텐독 굿즈 프로젝트가 텀블벅을 통해 공개되었습니다. 여기서 잠깐 텀블벅 펀딩 방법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포텐독 굿즈 프로젝트 펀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검색창에 텀블벅을 검색해주세요. 텀블벅 앱도 나왔으니 텀블벅 앱을 설치해주셔도 좋아요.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회원가입을 눌러주세요. 로그인 후 텀블벅 홈페이지 검색창에 포텐독을 검색해주세요. 여기 포텐독 굿즈 프로젝트 카이 편이 나오네요. 클릭! 스크롤을 내리면 카이 굿즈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. 레트로봇도 팔로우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이제 굿즈가 마음에 든다면 이 프로젝트 후원하기를 누르고 선물을 선택해주세요. 선물 선택 클릭! 내가 선택한 선물이 맞으면 후원하기를 눌러줍니다. 후원자 정보와 결제 수단, 최종 후원 금액까지 확인 후 최종적으로 후원하기를 누르고 결제를 하면 끝! 이제 펀딩이 달성되기만을 기다리시면 됩니다. 포텐독 굿즈 프로젝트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Welcome to my home. 와줘서 고마워. 사실은 있잖아, 나 많이 외로웠어.